안녕하세요. 차트로 수익 내드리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12월 2일 화요일 오전 9시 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2025년도 이제 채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2025년 달려오시느라 힘드셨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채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요. 2026년도에는 여러분 소망하시는 일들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디아이씨 차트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성장 스토리, 숫자, 실적 기대죠. 실적 기대. 그리고 차트에서 보이는 기관 매집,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아떨어지고 있는 이 종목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와, 지금 디아이씨 딱 그 자리에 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 우리 N자 파동 안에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해주셔야 되는 거 있죠? 뭘 해주셔야 됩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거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됩니다. 형님 뭘 주춤해. 누나, 빨리 눌러주십시오. 큰 도움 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갈게요. 디아이씨 이름은 들어봤는데 도대체 무슨 회사인지 알고 들어가고 계신가요? 간단히 정리하면 디아이씨는 자동차 변속기 차동기에 들어가는 기어 샤프트 전문 업체예요. 그리고 국내 지게사 3사의 변속기 차축, 변속기 차축을 사실상 독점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정리하면 자동차 지게차의 심장에 들어가는 동력 전달 부품 회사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국책과제죠. 국책과제 REEV 국책과제에 참여하였습니다. EV 소형 상용 전기차 프로젝트, 전기구동계, 로봇 모빌리티 감속기 기대감까지 더 붙으면서 최근 시장에서 디아이씨를 구자동차 더불어서 신전동화 그리고 로보테마를 동시에 가진 부품주예요. 부품주.
펀더멘탈은 완전한 스토리주도 아니고 재미없는 내수 부품주도 아니고 기본 실적의 전동화 옵션이 더해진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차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한번 대답해 보세요. 6월부터 12월까지 흐름을 쭉 보면, 6월부터 12월까지 흐름을 쫙 보면 이 종목 하락 추세인가요? 우상향 추세인가요? 6월부터 9월까지 5,000원대, 거의 5,000원대였잖아요. 5,000원대 긴 박스에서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10월 들어오면서 6,000원대 돌파하고 7,000원, 8,000원, 그리고 최근에는 한 10,310원, 12월 초에는 한 10,310원까지 한 번 치고 올라왔어요. 저점이 5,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고, 지금 주가를 보면 모든 이 이평선들이 주가가 모든 이평선 위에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걸 한마디로 정리하면 디아이씨는 이미 강한 1차 상승 랠리를 한번 만든 상태고, 지금은 그 랠리의 첫 조정 구간이다. 구간에 있다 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막 시작했는데 끝났다 보기에는 이르다. 이 포인트를 먼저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오늘 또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 윗꼬리 크게 달리고 1만원 밑으로 내려왔죠. 이게 진짜 하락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단기 과열시키는 건강한 눌림일까요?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게 ADX, RSI, MACD 오실레이터입니다. 네, RSI 한번 보죠. 단기 과열을 시키는 중인데 RSI 보면은 최근 급등으로 RSI가 70 근처예요. 보면 70 근처. 과열 구간까지 올라왔었죠. 과열 구간. 과열 구간까지 올라갔었는데 오늘 조정이 나오면서 RSI가 70에서 아래쪽으로 고개를 지금 숙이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단기적으로 과열은 맞습니다. 그래서 숨 한번 고르자는 조정이 들어올 것입니다. 주가는 직선이 아니라 N자로 움직여요. 지금 N자. 주가는 항상 N자로 움직이잖아요. 지금은 그 N자 중에서 위쪽 한번 찍고 내려오는 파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위쪽 한번 찍고, 위쪽 한번 찍고 위쪽 한번 찍고 내려오는 파동이다. 오는 파동. 그리고 MACD 좀 보죠. MACD oscillator 상승 에너지는 남아있습니다. 지금 상승 에너지는 남아있다. MACD를 보면 MACD요. MACD하고 시그널이 제로선 위에 양수영역이 있어요. 양수영역. 히스토그램도 아직 굵은 양수막대알 보이죠? 다시 또 얘기하면 상승 에너지가 사라진 게 아니다. 사라진 것이 아니고 정점에서 살짝 살짝 쉬어가는 단계다. 히스토그램이 완전히 꺾여서 제로선을 향해서 내려오기 전까지는 추세가 끝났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추세가 끝난 게 아니다. 그리고 ADX를 보면 ADX요. 추세 자체는 강하게 유지되고 있어요. 지금 강하게 유지. ADX 보면 지금 ADX가 한 50 이상으로 돼 있긴 한데 30선 위에 걸치고 있잖아요. 20 아래는 추세가 없다는데 추세가 없음 구간. 30 이상은 강한 추세다. 강한 추세 구간이죠. 지금 ADX가 아직 고개를 확 꺾지 않았다는 건 이건 상승 추세는 아직 살아있고 그 안에서 과열을 시키고 있다. 시키는 구간이다. 그래서 저는 오늘 조정을 하락 전환의 시작, 하락 전환, 하락 이 지금 구간을 하락 전환의 시작이 아니라 다음 N자 파동, 다음 N자 파동을 위한 눌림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기관과 외국 외인 있죠. 외인들이 지금 팔고 있나요? 사고 있나요? 수급 그래프를 보시면 6월에서 8월 박스 구간에서 개인 비중이 지금 서서히 늘어났고, 기관, 외인은 소폭 줄거나 횡보하고 있어요. 그런데 10월 이후 보세요. 10월 이후로 보면 상승이 본격화되기 직전부터 기관, 외인, 곡선이 좀 완만하게 우상향했어요. 우상향돼요. 최근 급등 구간에서도 한 방에 타고 나가는 적은 보이지 않거든요. 개인이 뒤늦게 뛰어들고 세력은 위에서 일부 털고 조정 구간에서는 다시 받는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지금은 매집, 그리고 1차 분배, 그리고 평단 조정 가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완전히 털고 나가려면 이 만원대, 만원 위에서 대량 거래가 나와야 되고, 더불어서 긴 장대 음봉, 그리고 이후에 기관, 외인 보유량이 폭락해야 됩니다. 폭락. 이런 그림이 나와야 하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세력이 완전히 빠져나간 구간이라기보다는 아직 한 번 더 위에서, 한 번 더 위를 보면서 평단을 맞추는 구간이다. 평단을 맞추는 구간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아, 좋습니다. 그럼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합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주가는 항상 일직선으로 가지 않아요. 어떻게 하죠? N자로 갑니다. N자로 갑니다. 상승 N자 안에서 올라갈 때는 분할 매도, 또 내려올 때는 분할 매수. 이게 세력의 매매입니다. 세력의 매매. 이제 디아이씨 차트를 N자로 한번 확인해 보죠.
저희 분석팀에서 매일 하는 게 분석이잖아요. 정말 분석 잘합니다. 그 분석 자료 넘어온 걸 지금 보니까 여기 이 자료에는 1차, 2차, 3차 목표까지 제시해주고 있고요. 단기, 중기, 장기 뿐입니까? 여러분 리스크 관리하시라고 손절가까지 손절가도 지금 포함되어 있고, 여긴 뉴스, 재료, 글로벌 흐름, 그리고 매도 중요하잖아요. 매도, 매수, 타이밍. 와, 이것까지 예측해놨어. 그리고 여러분 또 앞으로 기대주, 뜰 거, 기대주, 성장주, 아, 유망주요, 유망주. 아, 그거 뜰 거 이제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분석자료 받으셔갖고 이번에 한번 수익 좀 내보자, 디아이씨 통해서 한번 수익 좀 내보자 하시는 분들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7248-9370, 이거 제 연락처거든요. 여기다가 D라고만 보내주세요. D 또는 자료 다 공유해 드릴게. 지금도 계속 문자 주고 계세요. 이 정보 어디서 났냐? 정확하다, 감사하다. 아, 제발 좀 사랑한다고 보내지 마세요. 깜짝 놀랐어. 나 사랑한다. 한번 만나주세요. 아, 이거 안 됩니다. 절대. 삐. 그걸 이거 안 돼요. 안 돼. 아시죠? 아, 저도 사랑해요. 근데, 아, 만나주세요는 안 됩니다. 아따가 이번에 석탈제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자료 한번 받으셔갖고 이번 수익 좀 내세요. 이 영상 왜 보고 계십니까? 수익 내시려고. 통장 잔고 좀 풍성하게 만들려고. 그 왜? 우리 가족들 맛있는 거 사주고 여행도 가고 그러려고 지금 우리 이 영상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주식 그래서 하는 거잖아요. 우리 경제적 자유 조금 남들보다 좀 윤택하게 좀 보내려고 그리고 주식하는 거니까. 이번에 제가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는 줄 아세요? 저도 주식에 한번 힘들어 봤잖아요. 그래서 한강 가서 그때 얼마나 울었는지 그때 생각 지금도 저도 가슴이 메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 마음을 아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빨리 받아가세요. 디나 자료 이렇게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공유해 드릴게요. 이뿐입니까? 이게 문자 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하루 종일 하는 게 차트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타이밍 잡는 귀신이에요. 그래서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생업하시는데 바쁜다고 차트만 보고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제가 타이밍 딱 오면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릴게. 그때 들어오셔갖고 수익만 보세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서비스, 문자 서비스.
이거 다 해드릴 테니까 이 D하고 자료만 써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 이 자료 보니까 하나 가르쳐 드려야지. 분석 자료 보니까 1차 매수 구간을 9,000원대에서부터 9,200원대를 지금 제시하고 있어요. 오늘 조정 이후 9,000원 초반대부터 초반대까지 눌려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때 거래량이 줄어들고 아래꼬리 달린 양봉 도지캔들 나온다면 세력이 받쳐준다라고 보고 여기서 1차 분할 매수하라고 나와 있네요. 아우, 너무 정확해. 그러니까 이 자료 받으셔갖고 여기 있는 자료 문자 보내세요. D라고. D 한글 모르시는 분 없죠? 문자 못 보내시는 분 없죠? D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다 공유해 드릴게요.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빨리 받아가세요. 형, 누나, 동생, 오빠야, 뭐 고민하지 마. 받아가. D나 자료 밑줄 본전이잖아요. 받으셔서 이 자료 한번 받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리 팀이, 우리 분석팀이 얼마나 정확한데. 이 자료 받으셔서 이번에 통장 잔고 좀 늘려보세요. 맨날 물렸다고만 하지 말고 이번엔 한번 수익 좀 내보세요. 도와드릴 때 받아가십시오. 빨리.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선물 하나 드려야지 또. 저는 선물 다 드려요. 뭐냐면 제가 온 연초부터 지금까지 한 8개월간 추적한 대형 세력 주간에 있거든요. 아, 바닥 매집 기간만 3년 이상 됐어. 3년 이상. 폭등 임박했습니다. 곧 뜹니다. 수익률이요? 어우, 최고 예상합니다. 지금 최고 예상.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선물 또는 D 또는 자료 이 셋 중에 하나만 보내. 그럼 제가 다 드릴게. 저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야. 그냥 다 드릴게. 가져가셔. 이번에 한번 수익 내셔갖고 이 DIC로 수익 내셔갖고 연말 행복하게 한번 보내세요. 아이들하고. 선물 D 자료입니다. 예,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